히어로즈 메시지, 이번에는 우리 넥센 히어로즈 절친이죠. 김민성 선수와 고종욱 선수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고종욱 선수, 네, 팬 여러분께 그리고 영웅 선발대 여러분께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외야수를 맡고 있는 고종욱입니다. 네.
네, 짧게. 자, 김민성 선수.
네, 안녕하세요. 삼루수를 맡고 있는 김민성입니다.
네, MC를 맡고 있는 유재환입니다. 자, 두 분이 절친이라고 들었어요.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서로 장점 세 가지씩만 할까요? 세 가지씩만.
네.
자, 먼저 그럼 김민성 선수가 <laughs> 그래, 고종욱 선수부터 김민성 선수의 장점 세
종이부터.
민성이 장점이요?
가지.
일단 매력적이잖아요. 남자로서, 네, 팬들로서 봤을 때.
<laughs>
네.
한 가지 됐고요.
네.
계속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하시는 것 같은데 두 번째 갑니다. 두 번째.
야구 잘하잖아요.
야구 잘하고.
네.
네, 이제 세 번째.
아, 갑작스럽게 가지고 지금 생각이 안 나요, 지금.
네, 그럼 두 개 하시고 세 번째 기다려주세요.
네, 네.
네, 이제 김민성 선수가 고종욱 선수에게 장점 세 가지, <coughs> 칭찬 세 가지.
네. 원하는 거 있으면 다 해줘요.
원하는 거 있으면 다 해줘요.
네, 부탁하는 거 있으면 다 들어줘요.
그러니까 이거 인터뷰도 제가 부탁하자마자 바로 아 그래 해야죠 하고 옷 입고 바로 나오셔가지고 <laughs> 너무 저도 아 이래서 정말 착하다라는 얘기를 하시는구나라고 느꼈었어요.
네, 진짜 종욱이 원하는 거 있으면 다 해주고요.
네. 네. 그럼 두 번째.
전 약간 종욱이 천재 같아요.
천재.
네.
천재 어떤 면에서?
그냥 가까이서 이렇게 잘 지내잖아요.
네.
계속 지내고 하다 보면은, 그러니까 종욱이 모르는 사람은 약간 좀 이상하다 볼 수 있는데, 정말 아는 것도 많고요. 할 줄 아는 것도 많고, 뭐 아무튼 네, 천재 같아요.
천재 같다. 천재 같다.
네,
자, 이제 이렇게 칭찬 두 개 들었습니다. 한 가지 더 듣고 세 번째 칭찬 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세 번째 칭찬.
맞아, 먼저 하고 저도 마지막 생각 한번 할게요.
먼저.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, 생각하시고 먼저.
네.
좀 가식일 수도 있겠지만, 예, 좀 책 같다고 해야 되나?
네.
좀 배울 점이 너무 많아요.
아, 책 같은 남자 김민성.
제가 봤을 때는. 예, 네. 배울 점이, 예, 좀 갖고 올 게 너무 많은 선수예요. 저한테는.
야구적으로나 뭐 전체적으로.
예, 외적이거나, 예, 예, 배울 점도 많고.
이제 마지막으로 책 같은 친구 김민성 <laughs> 선수가 이제 고종욱 선수 마지막 칭찬.
달리기가 너무 빨라요.
달리기가 <laughs> 너무 부러워요.
네. 너무 진짜 진지하게 너무 부러워요.
네.
자, 그럼 이제 바로 질문을 넘어가도록 하겠는데, 질문도 김민성 선수와 고종욱 선수가 있는데 어떤 선수부터 할까요? 네, 그래, 고종욱 선수부터 두 가지를 뽑아서 하는데 한 가지를 뽑고 한 가지를 대답하시는 동안 김민성 선수가 질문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. 네, 자, 먼저 하나를 <coughs>
아, 예, 알겠습니다.
뽑으면 돼요?
뽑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, 하나 뽑아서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게 종욱이한테 온 질문이에요.
네, 고종욱 선수한테 뭐 질문 이제 보시면서 네, 친구로서 가장 재밌을 것 같은 질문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.
이거 뭐예요? 제가 보면 돼요, 지금?
네, 네.
아, 봐요? 네.
작년에 엄청난 성적을 보여주셨습니다. 질문이 <laughs> 엄청 많아요.
이게 뭐예요 이게?
장난 아니죠. <laughs> 이런 거를 해야.
이번에 고종욱 선수의 목표는 무엇인지?
네. 이번에 작년보다 좀 수치를 좀 올리고 싶어요.
네.
성적에. 네. 공격적인 부분이나 뭐 더 게임 수도 많이 나가고 싶고 좀 수치를 많이 올려보고 싶어요. 네.
네, 그러면 이제 2번입니다. <laughs> 야구를 하면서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?
그냥 좀 오래 야구를 하고 싶어요. 저 인생에서는 그냥 좀 빨리 그만두지 말고 그래도 좀 꾸준히 태근이 형처럼 오래 야구를 하고 싶어요. 네, 꾸준히.
네, 오래 꾸준히 오래 잘하는 선수로 남고 싶다.
네. 네. 그러면 네. 네.
자, 그럼 <clears throat> 요즘 주력해서 연습하시는 것은 무엇인가요?
네.
올해 수비 기대해 주셔야 돼요, 종욱이.
고종욱 선수의 수비.
예, 수비에 이 투자하는 시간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. 장난 아닙니다, 진짜로.
두 번째 질문. 네. <laughs>
아,
아니야, 이건 재밌는 거야.
네, 이건 재밌대요.
이거 재밌는
네.
이건 재밌어.
거예요?
고종욱 선수, 일단 고종욱 선수 크크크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궁금한데 도련님이라고 불리시던데 강남 쪽에서 야구하시고 <laughs> 서울 쪽에서 야구부로 활동하시면서 고기도 잘 사주는 선배로 이름이 나 있는 고종욱 선수, 본인의 매력이 뭔지 알려주세요. 그리고 본인만의 고기 잘 굽는 스킬 좀 알려주세요.
이거 어떻게 알았죠 이거를?
저도 모르겠어요.
모르는 거 없어.
네.
이걸 어떻게 알았지?
팬분들이 근데 요새 다 하세요. 네.
아, 그런가?
야, 진짜 제대로 아시는 분인데.
야구 스킬이 아니라 고기 잘 굽는 스킬.
아, 고기 잘 굽는 스킬. 근데 제가 또 어렸을 때부터 요리하는 걸 좀 좋아했어요, 제가.
네.
예. 고기만 뭐 고기 잘 굽는 거 없어요, 그냥. 예.
<laughs>
태우는 고기도 있죠. 그래가지고 뭐 요리로서는 뭐 제가 딱히 할 게 그냥 많이 해보면 늘 것 같아요, 요리는.
그럼 본인의 매력.
그 뭐 다 그 완벽하진 않으니까 다 뭐 야구도 그렇고 뭐 빈틈이 많으니까 예, 그렇게 좋게 좀 포장해 주신 것 같아요.
네. 아, 채워주고 싶은 매력이 있다.
예. 예, 좋네요. 그거.
아, <laughs> 그래요. 채워주고 싶은 매력이 있는 고종욱 선수 질문 2개 받고 이제 자, 하나 먼저 뽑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종이 카메라 많이 나와야지.
아니야. 카메라 울렁증 있어 지금.
자, 질문을 제가
그냥 올해 목표 몇 안타 몇 홈런인가?
올해 이거는 종욱이 목표, 이거 종욱이도 하면 안 돼요?
아니야.
네, 그럼 하시고 고종욱 선수도
아니요. 예, 민성이한테.
자, 몇 안타 몇 홈런이요?
네, 뭐 수치 확인 좀 그렇지만 그래도 솔직하게 네,
저는 수치로 따지자면요. 저 180안타에 20홈런이요.
180안타 20홈런.
네, 제가 원래 이렇게 수치상으로 정확하게 얘기 안 해요, 잘.
그쵸. 네, 네.
근데 오늘은 예.
또 히어로즈 메시지 오키나와에서 하니까 타율은 네
타율이요? 3할 3푼 3리.
3할 3푼 3리. 사실 그리고 김민성 선수가 또 작년에 또 커리어 하이 네 하시면서
네. 네.
또 수훈 선수 많이 올라오셨잖아요.
네.
그리고 수훈 선수 인터뷰에서 유니폼을 가장 많이 벗어주신 선수예요.
아, 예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한 번 벗어주시니까 팬분들이 너도 나도.
아, 저 올해 또 올라가면은 저 물품 하나씩 갖고 올라갈 거예요.
<laughs> 아, 진짜 하나씩?
아, 진짜로. 예, 진짜로.
아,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러니까 제가 꼭 수훈 선수 올라오기를 팬들께서는 바라셔야 돼요.
네. 우리 책 같은 친구가 또 이렇게 <laughs> 이야기를 했으니까 본 받아서 수치로 한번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.
네. 네.
종욱이는 수치가 나와 있어요.
나와 있어요?
미국 때부터 정해놓은 수치가 있기 때문에.
진짜 왜 그러나 부담스럽게.
가자, 가자, 종욱아.
네. 자신 있게 또 이게 남자면 <coughs> 그 말을 하면 지킬 수밖에 없게 돼요.
아, 큰일 났다. 이거 반 욕 먹는 거 아니냐 이거.
<laughs>
원래 욕먹을 각오로 하는 거야.
네. 자, 고종욱 선수. 네. 올해 안타 몇 개?
202개.
202개. <laughs>
아니 그냥 목표는 잡고 네, 거기까지 한번 달려가봐야죠.
네.
최선을 다해서.
네, 그렇죠.
네.
202개를 위해서 서로 이렇게 목표를 <coughs> 이야기하셨으면 마지막으로 서로에게 덕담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김민성, 이번에 김민성 선수부터 할까요?
예, 뭐 전 상관없어요.
그럼 종욱이부터 하죠.
네, 상관없으면 고종욱 선수부터.
예, 종욱이부터 하죠. 예.
네.
<laughs>
아, 작년에 너무 잘해줬는데 민성이가 이제 올해 이제 FA 이제 남았는데 충분히 이제 목표 3할 3푼 3리 뭐 20홈런에 180안타 당연히 칠 수 있는 선수고 아프지만 않으면 될 것 같으니까 몸 잘 만들어가지고 올 시즌도 안 아프게 좀 좋은 시즌 보냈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종욱이 뭐 작년 시즌 하면서 타격적으로나 이런 거는 이제 완벽한 선수가 됐으니까. 그리고 수비 쪽에 약점이 좀 있다고 하는데 진짜 수비 굉장히 잘하는 선수고 또 본인이 자신감이 엄청나요. 뭐 <coughs> 수비하는 거나 공 던지는 거나 자신감이 많고 또 올해 캠프 때 엄청 수비를 위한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올해는 좀 더 작년보다는 뭐 타격이든 수비든 뭐 주루 플레이든 더 완벽한 선수가 되지 않을까 네, 싶습니다.
네. 자, 완벽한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덕담을 보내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히어로즈 메시지 고종욱 선수와 김민성 선수 함께 했습니다. 올 시즌 우리 두 선수의 멋진 활약을 기대해보면서 히어로즈 메시지 고종욱, 김민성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 안녕.